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형섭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또 말씀묵상 교재로 여러분과 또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저는 매년 울산에 있는 처형네 배농장 가서 2주 정도 노동으로 봉사하고 오는데 올해도 어김없이 가서 좀 그동안 하지 못했던 힘에 부치는 그 노동을 좀 하고 왔습니다. 참 감사한 것은 매일 정한 시간에 하나님이 깨어나게 하셔서 또 말씀을 통해 생명의 교제를 하게 하시고 거기서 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 일을 은혜롭게 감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일하곤 했는데 참 에덴 동산에서 그 첫사람 아담이 경작을 할 때 노동의 기원, 노동의 가치가 이제 거기에서 나오는 거죠. 노동은 어떤 지식의 유무, 또 신분의 고하, 또 저희가 베트남 사람과 함께 일했는데 그 종족과 민족을 초월한 오직 성실성만 요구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평소에 그 노동을 하지 않았지만 이런 시간을 통해서 굉장한 큰 유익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사기 마지막 절 다루게 되는데요. 어쨌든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 일과가 생명의 교제 안에서 이루어질 때 하나님 거기 함께 하시고 어떤 일을 해도 거기에 형통케 하는 은혜가 있다고 하는 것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은 그 사사기 마지막 부분을 좀 나누겠습니다. 21장 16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인데요. 사사기의 결말은 결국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 이것이죠. 이것이 바로 이제 하나님을 반역한 것이고 또 영적으로 암흑기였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 한 300년 정도의 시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언약 백성으로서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켜야 합니다. 그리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돌보시는 백성이 되고 또 모든 나라가, 세계가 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이 말씀을 떠나 언약을 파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회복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들을 징계하십니다.
징계의 도구는 이스라엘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그 주변 나라였습니다. 그 주변 나라를 도구로 하여 이스라엘을 고통을 가한 거죠. 이스라엘을 납치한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일은 말씀에 순종하여 언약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했고 말씀으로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부르짖는 이 백성들을 위해서 구원자를 보내셔서 구원해 주셨죠. 그러나 이런 사이클이 계속 반복됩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여 언약 안에 거해하는 언약 공식이 사사시대에서는 부르짖음의 공식으로 치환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들을 섬기는 배교를 하게 되면 하나님이 징계하시죠. 그 다음에 이들이 부르짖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자를 보내신 배교와 징계와 부르짖음과 또 구원이라고 하는 사이클이 반복됩니다. 그런데 이 언약을 회복하지 않은 이스라엘은 그 영적인 상태가 시간이 갈수록 나선형으로 퇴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사시대 마지막 무렵에는 영적인 지도자인 레위인들이 타락하고 그 일을 계기로 해서 12지파 공동체가 와해되는 그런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사기 17장에서 21장까지는 그 마지막 이런 내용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특히 20장, 21장 말씀은 이스라엘의 국가적인 위기, 다시 말해 베냐민 지파가 12지파 중에서 없어질 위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한 레위인의 첩이 그 베냐민 지파가 속한 기브아의 불량배들로부터 밤새도록 능욕을 당하고 죽습니다. 이 사건을 발단으로 하여서 베냐민 지파와 나머지 모든 이스라엘의 지파 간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전쟁에서는 베냐민 지파가 이겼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전쟁에서 온 이스라엘 지파가 베냐민 지파를 완전히 멸절시킵니다. 이 멸절란 말은 히브리어 하렘에서 나온 말인데 소위 하렘이라고 하는 전문 용어를 씁니다. 진멸해서 전부 없애는 것을 하렘인데 이 하렘의 대상은 원래 가나안 주민들이었습니다. 가나안 주민들이었는데 이 사사기 마지막 이 전쟁은 동족을 대상으로 한, 동족을 하렘의 대상으로 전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어쨌든 베냐민 지파의 모든 군사들이 패배하고 한 600명 정도만, 26,000명 중에서 600명만 남아서 림몬바위라고 하는 곳에 이제 도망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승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 지파가 없어질 위기를 각성하고 슬피 울면서 대책을 강구합니다. 자, 그런데 이 전쟁을 하기 전에 미스바에 한 40만 명 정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는데 거기서 두 가지 서원을 하게 돼요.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어떤 여자도 베냐민 지파 사람들과는 결혼시키지 않겠다. 결혼 금지에 대한 서원이고, 또 하나는 요단 동편에 있는 길르앗 야베스 백성들이 오지 않았는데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이 지파는 전부 죽이겠다고 하는 서원을 하게 됩니다. 전쟁에 승리한 다음에 이 서원을 생각해 나가면서 이제 베냐민 지파의 유업을 잇긴 이어야 되는데 다른 이스라엘 종족을 그리 시집 보낼 수는 없고, 그때 생각해낸 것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을 전부 죽이고 거기서 처녀 400명을 데려다가 베냐민 지파에 숨어있는 림몬바위에 숨어있는 600명 중 400명 결혼시키고, 오늘 본문에서는 나머지 200명에 대한 아내를 준비하는데 실로의 성소에서 춤추는 여자들을 붙잡아서 이렇게 누구든지 각각 한 명씩 아내로 삼으라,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런 결정은 소위 이스라엘의 지도자격인 장로들이 제안을 했고 그 제안이 그대로 이제 실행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실로의 성소에서 춤추는 여인들은 보통 제의를 위한 춤을 이제 말하는데요. 주신제, 배경이 포도밭에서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벌써 가나안 문화에 상당 부분 빠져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도밭에서 주신제를 하면서 치르는 의식이거든요. 그것은 춤을 추는 여자들 200명을 데려다가 어쨌든 가나안 베냐민 지파의 600명은 아내를 맞이하게 되었고, 베냐민 지파는 기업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그 21장 25절 말씀은요, 사사기 전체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21장 전체의 결론은 그때는 왕이 없으므로 사람의 자기 보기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묵상에서도 계속 나누지만 사사시대에 있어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사무엘상 8장 7절과 12장 12절인가요? 15절인가요? 거기 보게 되면 이들이 왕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저희가 왕인 나를 버렸다. 그러니까 사사시대의 왕은 하나님이시고 말씀으로 현존하죠. 그래서 이때 왕이 없으므로 그 말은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언약이 깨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었기 때문에 자기가 보기에 좋은 대로 행했다. 이것이 사사시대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또 사사들, 또 나아가 그 영적인 지도자인 레위인들 모두가 말씀이 떠나게 되면 자기 보기에 옳은 대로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떤 비극이죠. 암흑기를 가져온 겁니다. 그런데 자기 소견에 보기에 옳은 대로 행한 이것은 그 기원이 말씀을 떠나 범죄한 첫사람 아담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자, 첫사람 아담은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언약 안에 거하도록 그렇게 지음받았습니다. 그러나 죄의 세력이 그 역사하는 소위 뱀이죠. 죄의 세력의 표상인 뱀이 계명이 주어지자 기회를 포착하여 여자를 속입니다. 하여튼 죄의 세력은 말씀이 임할 때 속이는 영으로 역사하여서 소위 탐심을 불러일으켜 죄를 짓게 만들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로마서 7장 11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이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속이고 사망에 이르게 하였도다라고 하는 에덴 동산에서 일어난 사건이죠. 자, 죄의 세력이 이렇게 탐심을 불어넣으니까 창세기 3장 6절 보게 되면 여자가 본즉, 여자가 보았다는 거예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웠다. 보는 주체가 여자가 되었는데 이제 그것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금한 선악과가 보기 좋았다. 사람이 보기 옳은 대로 그 기원이 바로 거기 있습니다. 여자가 그것을 먼저 먹고 남편에게도 주어서 그도 먹게 했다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 5장 12절 말씀에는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 한 사람이 지은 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이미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죄는 오늘 사사기 표현으로 말하자면 말씀을 떠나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 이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잠언 14장 12절이나 잠언 16장 25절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 보기에 옳게 보이고 바르게 보이지만 필경은 사망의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떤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을 떠난 길입니다. 계명을 떠난 길. 그 길은 사람이 볼 때 아무리 옳아 보여도 당장은 형통한 것 같지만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누구나 하나님 말씀이 임하기까지, 생명을 얻고 주님과 교제하기 전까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은 사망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모습이고 실체고 비극이죠. 사람들이 열심히 살지 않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자기 한 번 주어진 인생을 열심히 살고 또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결정하는데요. 가면 갈수록 그 심령이 황폐하게 되고 이건 아니구나 아니구나 실패와 좌절과 고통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 끝은 사망입니다. 전도서를 읽다 보면 이 전도자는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전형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성공을 했어요. 자기가 원하는 것은 다 얻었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했고 자기가 누리고 싶은 것을 다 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이 무엇입니까? 평생을 살아봤더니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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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헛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인생이 70이고 간간하면 80이라도 그 수고, 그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도자는요, 평생을 다 살아온 깊은 회환 속에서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길이 뭔가에 대해서 결론을 내립니다. 그것이 전도서 12장 13절 말씀인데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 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이게 모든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인간이란 자기 옳은 대로 열심히 산다고 해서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미리 다 살아보고 누려보고 가져보고 다 했던 전도자의 고백을 우리가 주의 깊게 들어야 됩니다. 다 살아봤더니 결국 우리 인생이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새 언약 시대에 생명을 가진 또 성도입니다. 새 언약 시대의 신자의 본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교제입니다. 말씀을 통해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은 떡으로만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15장 45절은 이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을 주는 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늘 강조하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풍성히 누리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영생을 얻은 자 그의 양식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본분이죠. 한때 목적이 이끄는 삶이란 한때 유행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말씀이 이끄는 삶입니다. 말씀이 이끄는 삶. 인생은 신앙생활이란 말이죠. 목적이 이끄는 삶이 아니고 그걸 넘어서서 말씀이 이끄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통해 생명으로 사는 자는 그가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주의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마무리하는 사사기 말씀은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물론이고 사사들 또 레위인들, 영적인 지도자들까지도 오늘날 우리 신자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언약 백성이라도 그 본분인 말씀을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 결말을 아주 드라마틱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설령 삼손이나 기드온처럼 큰 은사를 받아서 큰 능력을 행했을지라도 말씀을 떠나게 되면 비참한 결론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마지막 심판날 무엇을 얼마나 많이 했느냐, 얼마나 큰 일을 했느냐, 얼마나 영적인 일을 했느냐, 이것으로 심판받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에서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 불법을 행하는 것이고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말씀을 전하고 또 능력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도 그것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하지 않게 되면 그건 심판받게 되고 불법을 저지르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6장 40절 말씀에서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다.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영생을 누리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생명으로 하지 않는 모든 일은 사실은 엄밀히 말해서 자기 보기에 좋은 대로 심는 것입니다. 그것은 반드시 뽑힙니다. 마태복음 15장 13절 말씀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심지 않는 모든 것들은 다 뽑힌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에서 열심을 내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절반만 진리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사람들의 수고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헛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말씀을 통해 생명으로 사는 생명의 교제에 있습니다. 이것이 영생 얻은 신자의 본분입니다. 역사적으로나 또 시대적으로나 이 교회나 목회가요, 상당한 시험을 받는데 그것은 그 시대의 어떤 효력이 있는 또 사람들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는 굉장한 시험입니다. 특히 한국 교회는 한때 교회 성장이 큰 유행이었습니다. 어쨌든 어떤 방법으로든 사람들만 많이 모이면 된다. 때로 연예인을 불러서 잔치하고 경품도 주고 해서 사람들 불러 모았는데요. 전부 양적인 성장이거든요. 그런데 신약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요, 교회의 양적인 성장이란 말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양적으로 성장해야 된다. 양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교회의 목표였다면 예수님이 그 수많은 군중들을 데리고 교회를 세웠겠죠. 12제자 딱 예수님은 세우셨습니다. 그 대신 양적 성장 대신 각 사람이 온전케 되는 성화에 대한 가르침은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사도 바울의 서신 보게 되면 모든 교회들에게 목회적인 서신을 쓸 때 각 사람이 온전케 되고 각 사람이 성숙하게 되고 각 사람이 그리스도의 충만한 경지에 이르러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 성장이란 이름으로 사람을 모으는 데만 급급하고 모인 이들에게 정작 생명의 복음을 전해 생명의 교제를 이끌지 않게 되면 참 참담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23장 15절에서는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서 저 여기저기 다니다 겨우 한 명 얻어오게 되면 바리새인들은 그들을 배나 지옥 자식 만든다고 굉장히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심지 않은 건 뽑으시고 하나님이 세우지 않은 건 이제 무너뜨리시는데요. 중요한 것은 뽑히고 무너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뽑힌 그 자리에 다시 심고 무너진 그 자리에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아담 안에서 우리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지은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 아버지의 뜻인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오늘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고자 하는 옛사람을 못 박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이렇게 옛사람이 못 박힌 자는 그의 부활에 연합하여 새 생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 생명의 교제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은 생명으로 심는 것이고, 즉 하나님이 친히 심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헛되지 않은 수고입니다. 지난 8월, 9월 두 달 동안 이 사사기를 우리가 묵상했는데요. 저 역시 사사기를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사들, 레위인들이 어쩌면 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저 역시 아담 안에서 그들과 똑같은 죄의 DNA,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서 말씀대로 구스인이 아프리카 흑인들이죠. 구스인이 피부를 바꾸겠으며 표범이 반점을 없앨 수 있다면 악에 익숙한 우리의 본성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전혀 이 스스로 본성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제가 31년 전 여러 가지 은사를 체험하고 그때부터 신앙생활에 열심을 냈습니다. 잠시 쉬는 것까지도 죄의식을 느끼며 하여튼 불철주야 주의 일에 교회 일에 힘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열심을 내는 것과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와요. 외적 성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 영혼은 피곤하였고 갈수록 피폐해져 갔습니다. 급기야 회심 이전에 바울처럼 자기의에 사로잡히고 또 격동하고 살기 등등하고 그런 분노에 찬 사역자로 파괴되어 갔죠. 인성도 파괴되고 말이죠. 지금도 생각하면 그런 나로 인해 실족하고 고통받는 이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과 목회, 비통함과 허무함이 밀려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당시 시대 그리고 사람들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마땅한 결과였습니다. 그 심판의 자리에 가서 이걸 깨닫게 돼요. 돌아보니까 그 심판이 이 세상에 있을 때, 이 생에 있을 때 온 심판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심판을 통해 언젠가 뽑혀야 할 것들이 다 뽑혔고, 내가 심은 것은 내 속에는 옳은 대로 심은 건 다 뽑혔습니다. 그런데 바로 심판의 자리에 생명의 말씀이 영으로 임하였고, 그때부터 생명으로 매일 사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생명으로 사는 것이 어떤 수단이 돼서는 물론 안 되죠. 내가 이렇게 아침에 묵상하고 생명으로 교제했더니 하루가 순탄했다. 이것도 하나의 어떤 조건적인 신앙이고 기복신앙인데, 그게 아니고 생명의 교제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131편 시인의 기도대로 내 마음이 교만치 않고 내 눈이 높지 않아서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일에 힘쓰지 않고 생명의 교제 안에서 내 영혼이 고요하고 평온하기를 사모합니다. 젖된 아이가 어미 품에 있음같이 내 영혼이 아버지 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거기서 인자와 신실로 충만한 독생자의 영광을 보고, 이 영광을 보기 때문에 독생자의 기쁨으로 기뻐하며 그렇게 하루하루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영생의 지체 여러분, 우리가 그 무한한 질적 차이가 있는 질적 차이로 현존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고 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어제 모처럼 공예배에 참석해서 그 찬양을 했는데 그 마지막 찬양이 그런 찬양이었어요. 주의 은혜로 내가 지금 여기 서 있네. 주의 임재 앞에 엎드려 절하네. 다른 것은 필요 없네. 오직 주님만 경배해. 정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제 그 찬양을 하는데 하염없는 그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미 진멸받아 마땅한 우리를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리시고 또 그 앞에 감히 날마다 영과 진리 예배로 생명의 교제로 나아가게 하신 은혜가 너무 커서 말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추석 명절인데요. 생명의 교제가 중단되지 않으면서 우리의 하나님 허락하신 자리에서 주의 인자함과 신실하심으로 영혼들을 섬기고 하나님 나라가 그곳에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